누나랑 산책 갈까? 여기 하고 산책 갈까? 우비 쓰고? 쭉쭉쭉. 산책하러 갔다 올까, 이기? 아이고, 가자, 가자. 산책 가자. 누나 화장실만 갔다가. 가자. 가자, 집에. 가. <laughs> 구름 이거 봐봐. 이제 던질게. 야, 바로 찾으면 어떡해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 할까? 한 번 더? 뭘 줄까나. 작은 거, 작은 거. 그러면 기다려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, 뭐야. 바로 찾으면 안 되는데. 저기 있습니다. 구름 찾아봐. 찾아봐. 던졌어, 누나. 던졌어. 어디 있을까?
어디 있을까? 힌트, 힌트. 옳지, 옳지. 가까워졌어, 가까워졌어. 어디 있을까? <gasps> 찾았어, 찾았어. 구름이 찾았어. 이제 없어, 임마. 일로와, 이제 줄하자. 이제 줄할까? 누나 봐봐. 앞에 보여? 아, 더워. 우산 가지고 다시 나왔어요. 우산. 아유. 우비가 올인원이라서 다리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뒷다리 빼놨어요. 집에 가서 다시 자르고 꾸며줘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구름이 뭐해? 비가 왔다 안 왔다 반복해서 다시 모자 씌웠어요. 이제 집에 가야겠다. 이제 집에 가자, 구름아. 아저씨, 집에 가셔야죠. 아저씨, 집에 가셔야죠. 가세요, 집에. 왜 눈치 봐요? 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 가? <laughs> 구름아, 일로와. 이제 비 와. 옳지. 가, 올라가, 집에. 가자, 가자. 응. 가, 올라가. 어디, 일로와, 집에 가자. 응. 집에 가시기 싫으셨어요?
구름씨, 여기 어때요? 괜찮나요? <laughs> 그냥 여기는 최대한 물 안 묻으라고 그냥 냅두려고요. 엉덩이만 이렇게 꾸몄습니다. 구름, 어때? 슉. 괜찮아? 이제 다리 들고 싸기 편하겠지? 산책 가서. <laughs> 벗겨줄까? 옷 벗겨줄까? 옷 벗자.